파이브가이즈 낭통.
예쁘다, 옷이랑 잘 어울려.
어때?
야, 햄버거야.
자,
완전 신선해. 제 수제 버거야, 수제 버거. 이렇게 넣고 돌릴게요. 근데 나 동전을 넣는디?
이거 해야지.
아, 이걸 넣는 거구나. 오, 따뜻해, 따뜻해.
우와.
눌려서 따뜻해. 근데 랜덤인가 봐요.
이게 뭐야, 근데?
이거 무슨 모양이에요?
야. 어, 깜짝이야. 어휴, 어휴, 무서워.
와, 진짜 되게 크네.
우와. 멋있어. 열심히 파노라마를 찍고 있는 미희. 매트릭스 한다.
나 이거 마음에 들어. 어, 물고기 아니야?
카멜레온 아니야?
아, 용인가 보다. 지금 이제 아이를 죽이고 있고요.
열심히
이제 헤롯왕이 자기가 왕인데 왕이 태어난다는 소리에 놀래서 이제 주변에 그 베들레헴에 태어난 아이들을 스타워즈가 있고 여기는 <laughs> 제 로마 병정이 있네.
열심히 설명해주는 미희. 멋있어.
와, 진짜 죽은 애기 같다.
그래, 애기 무서워.
어, 진짜 애기가 아래 죽어있네, 그치?
<gasps> 세상에, 너무 이뻐. <gasps> 우와. 아니, 너무 이쁜데? <gasps> 뭐야, 미호 어디 갔어? <laughs> 아.
기도한대. 짱이다.
최고예요.
와, 그래, 나 저기 가보고 싶었어. 여기는 따뜻한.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저 여기서 살래요.
<laughs>
보는구나. 근데 뭔가 색감이 잘 안 잡힌다. 이 아저씨 강아지.
반민족한테?
쉿, 거기까지. 나 못 찾아. 왜 어딨어? 어디 갔지? 아, 여기 있다.
1, 2, 3. 1, 2, 3. One more time. 1.
안 주셨지?
귀여워.
기념품 지대로다.
귀여워.
레모네이드. 진짜? 레몬 맛 진짜 많이 나.
레모네이드야.
이거 그래서
저희는 저녁을 먹으러 갑니다. 뭐였지?
엘그로.
엘그롭. 엘그롭 가서 빠에야랑 이베리코 먹어요.
건너야 돼.
건너.
신호를 잘 지킵시다.
저희는 그러고 저녁을 먹고 야경을 보러 갈 거예요. 하지만 벙커는 안 가죠. 벙커 이제 못 가.
분수쇼 보러 가는데 분수를 안 해요.
분수도 못 봐.
분수 조명을 보러 갈 겁니다.
그래서
그거를 우리가 찾아서 보여드리자.
밥 먹으러 가는 길 걸어서 15분.
버스 타고 15분
그렇다면 걸어서.
식당에 가지요.
<laughs> 뮤지컬이야?
<laughs> 춤. 여긴가?
좋네.
예. 올라.
나 우리 안 보길래.
<laughs>
<laughs> 놀랬어.
엘그롭. 엘그롭에 왔어요. 올라. 저희는 들어갑니다. 안에 따뜻해.
덥다.
그니까.
자리 많네. 야외 앉고 싶어서 야외 앉혀놨다, 그치?
응. 오늘은 뭐야 저 고기? 이베리코?
밥을 먹으러 왔다. 생각보다 유경이가 찾아줘서 주문을 수월하게 했어.
응. 미리 알아놓는 게 어제 느꼈어.
주문을 수월하게 했어.
Good.
미리 알아놓는 게 어제 느꼈어.
<laughs> 빠른 식사를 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해주세요.
얘 베라노 얘는요. 와인에다가 레몬환타 같은 탄산수를 섞은 거고요. 얘 샹그리아는 그 와인에다가 그 과일을 넣고 그리고 또 뭔가를 섞은 거야. 탄산수라든지 뭐 다른 걸 섞은 거, 과일이 들어가고 얘는 안 들어가고. 근데 얘는 거의 레몬 환타를 넣어. 둔둔 이베리코 스테이크. 돼지갈비가.
그러게.
따로 먹겠어.
같이 먹는 게 더 맛있어?
응. 토마토랑 먹으니까 확실히 그냥 부족한 부분들을 조금 채워주는?
자. 먹물 빠에야. 해산물 빠에야. 이거는 우리가 먹고 남은 거. 맛있겠다.
<laughs>
먹어야지. 고기 먹어야지.
오늘의 희생양.
찍고 있는 거야?
아.
이거 더 짜!
유경이가 짠 걸 좀 많이 느끼나? 그럼 뭐가 더 짜?
이게 더 짜.
어, 그치, 맞아.
근데 이게 더 맛있다.
그지?
그, 확 나.
맛이 강해서 그런가 봐. 고기랑 먹으면 좀 덜 짜겠다. 유경이 깨작깨작.
딴 거 뭐야?
표정을.
진짜 이쁘다.
먹고 나왔더니 카탈루냐 광장
몬주익 가는 길. 파랄렐.
파랄렐.
파랄렐로 갑니다.
내가 원래 여기 넣어놨었는데.
몬주익 가는 길. 파랄렐에서 내려서 걸어가는 중. 언덕을 올라가야 돼요. 15분. 걸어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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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추워요.
추워?
현 시간 9시 27분.
그렇습니다.
이제 어두워지는 중.
예.
오.
엄청난 오르막길.
한 25분은 된 것 같은데.
일로 가야 되나?
근데 원래 몬주익이 바다 쪽 보이는 곳이에요.
그래, 내려갈 때 그쪽 보면 되겠다, 그치? 달도 예쁘게 뜨고.
이거 봐.
내 피규어처럼 나왔어.
히히. 야경 성공했다. <laughs> 몬주익은 아니지만
우리밖에 없어. <laughs> 여기 어딘지 몰라 소개를 못 시켜드리겠어.
<laughs> 여기 포항 아닌가요? 포항?
아, 네, 바다 냄새가 그윽하고요. 네, 지금 저기 물량들이 많이 빠지고 있네요.
달도 뜨고.
여기 그냥 부산인데.
<laughs> 네, 저희는 지금 부산에 와 있고요.
네, 지금 수출 상황 호황입니다. <laughs> 현재 부산에 여기 크루즈 2대가 지금 들어왔는데요. 네, 저 크루즈는 내일 새벽 4시쯤 떠날 예정이라고 합니다.
<laughs> 아나운서예요?
네, 지금 많은 물건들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네,
지금 생방송 모닝와이드 촬영 중이신가 봐요.
네, 지금 많은 새벽에도 지금 많은 노동자들이 고생하고 계십니다. 지금 고생.
근데 확실히 밝을 때가 예쁘겠다. 이제 이렇게 가가지고 저기까지 가면은 그 몬주익 성 있고 이제 좀 사진 예쁘게 찍을 수 있는 데가 있거든요. 근데 저기까지는 도저히 못 가겠고 그냥 여기서 사진 찍을 것 같아요.
자, 다시 한번 하나.
네, 지금 정다희 선수, 문유경 선수를 <laughs> 앞지르고 있습니다. <laughs> 지금 막차를 타기 위한 <laughs> 우리 다희가 잘 안 뛰는데요. 지금 <laughs> 꼭 버스를 타야 되는 상황입니다. 네, 정다희 선수, 네, 1등입니다. 1등. 문유경 선수 앞지르고 있는데요. 과연 버스를 탈 수 있을 것인지.
막차를 타려고 뛰는 중.
저희는 1분 차이로 무사히 막차를 탔습니다.
아, 그러네. 버스를 안 찍었네. 달리느라. 55번 버스 막차. 미션 컴플리트.